오늘은 잠바 new zipper를 보여드릴게요. 지퍼도 이제 이렇게 뜯으면서 이 칼날을 항상 내가 먼저도 말을 하지만은 이 지퍼 쪽으로 칼날을 해서 뜯으면은 상처가 나더라도 지퍼에 상처가 나면은 뭐 상관이 없겠죠. 그래서 칼도 요거 잘 드는 걸로 하면은 일하기가 편해요. 이렇게 살살 뜯어주고, 그리고 거기에 이제 실밥이 뜯어놓고 나면 남잖아요. 그런 거를 깨끗하게 뜯어주세요. 그렇지 않고 이게 나중에 미싱 박는데 박혀버린 다음에 뽑으려면은 시간도 더 걸리고 상당히 힘들어요. 그리고 이제 뜯었으면은 그 뜯어놓은 지퍼 있죠. 그 길이와 새로 사온 지퍼 길이를 맞춰서 표시를 하세요. 이건 아까 지퍼를 사러 갔다고 그랬는데 색깔 똑같은 게 없어서 뭐 이 지퍼로 하는 거예요. 여기다 표시를 하시고, 이제 노루발 있죠. 노루발을 이 쪽 노루발, 그 invisible zipper, 안 보이는 지퍼 다는 그 노루발 있죠. 그걸로 바꿔 끼시고 일을 하면은 상당히 편해요. 여기다 이제 먼저 달렸던 데다 이렇게 달면서 요걸 맞춰 놓고, 쭉 올려 박다가 요 길이 있죠. 길이에다가 놓고 이 뜯으면서도 이제 어디가 어떻게 돼 있었나를 잘 보시면서 뜯으면은 일할 때에 좀 수월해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참 조심해서 해야 될 게 두꺼워요. 두꺼운데 이거 바늘도 부러지고 실도 끊어지고 요런 데서 잘해요. 그러니까 찬찬히 이걸 달래가면서 이렇게 하세요. 바늘 부러질까봐 설명하면서도 숨이 차네. <laughs> 제 설명을 어떻게 잘하는 것보다도 이 지금 영상을 잘 보시면은 요걸 잘 보고 해서 요걸 맞추는 거나 요런 거를 잘 보시면은 아주 이대로 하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설명 그렇게 여기도 이렇게 아래 위가 잘 맞나 보면서 이제 이렇게 올려봐 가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동영상 길이를 좀 짧게 할까 하다가 이게 처음부터 그냥 그거를 다 보여드리느라고 그냥 동영상을 자르지 않고 그냥 올려드릴게요. 잘 보고 이런 거는 잘 보고 그대로 따라 하시면 돼요. 그냥. 그리고 이제 동영상을 보시다가 어느 부분에 어떻게 설명을 해달라고 말씀을 드리면은 제가 그걸 참고해서 다음에는 더 쉽게 한번 올려드리려고 노력하겠습니다.
자, 이제 요 끝 부분 이런 거 접는 것도 잘 보시고, 여기서 요거를 조금씩 도매를 해놓고 가면은 조금 편해요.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쭉 박으면은, 그래서 이제 영상을 잘 보세요. 보시면 요 정도로 이렇게 매듭 도매를 해놓고, 이렇게 보면은 이제 먼저 박은 부분이나 여기 어떻게 돼 있는가를 조금 생각하셔 갖고 그대로 여기도 이제 요만큼 도매를 해주고, 요런 끝태기가 아무래도 이제 나쁘죠. 이제 그래서 거기 도매가 이렇게 되면은 뭐 이제 올려 박을 때 중간중간에 한 번씩 이렇게 체크를 해서요. 이 길이가 어느 정도 맞나 그러면서 이제 쭉 올려 박으시면 돼요. 뭐 이거는 뭐, 네, 여기 박으실 때에도 그 아래가 잘 맞았나 보면서, 이렇게 이제 중간중간에 한번 이게 길이가 맞았나 보시고, 이게 왜 쪽노루바를 쓰고 하면 저 끝으로 이렇게 박기가 좋아요. 그러면 나중에 뒤집었을 때에 깨끗하게 돼요. 그래서 이제 쪽노루바를 쓰시면 일을 하기가 편해요. 이제 여기에 그 마지막에 그 뭐라 그러나, 그 지퍼 끝 부분에 더 올라가지 말라고 도매된 부분도 이제 뽑아서 이제 벤치로 펴서 거기다가 그 길이에다 맞춰서 이걸 박아줘야겠죠. 그냥 또 실은 접혀 올라가기 때문에 굳이 이거 안 박아도 되는 경우도 있어요. 거기에 접히기 때문에 더 올라가진 못하니까 어차피. 그래도 이제 뭐 있는 대로 해주면 좋겠죠. 그 다음에는 이제 이쪽도 이렇게 지퍼 길이를 한번 체크해 보고, 자, 여기도 이 끝도 이렇게 정확히 갖다 대고, 여기 이제 그 자크가 원래 이렇게 걸려야 되겠나, 그거를 잘 대면서 양쪽으로 도매를 해놓고 이렇게 가니까 자크 길이하고 이 점퍼 길이하고 잘 맞나 가끔씩 체크를 하면서 이렇게 올려 박으면 돼요. 이게 그래서 쪽노루바를 쓰라는 게 이렇게 박기가 편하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이렇게 그 체크를 하면서 이렇게 박으면 약간 뭐 이세가 들어가야 될 때가 있으면은 이세를 살짝 살짝 넣어가면서 박아도 돼요. 약간 차이씩은 있을 수 있으니까. 이제 올려 박다 이제 이 끝부분은 항상 이제 이 너무 두꺼워서 이제 미싱도 이럴 때는 미싱을 그냥 꽉 돌리면은 바늘이 부러지는 거니까 이거 살짝 놓고 살살 박으세요. 뭐 안 돌아가면 손으로 살살 돌려서 박아도 돼요. 이렇게 도매를 해놓고 그래도 이렇게 살짝 집어넣고 이렇게 한번 뒤집어 보세요. 요 끝부분 같은 데는 그게 이제 조금만 틀어져도 이 길이가 틀려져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먼저 접었던 거를 보고 하든지 아주 정확하게 그대로 했던 대로 이렇게 하셔야지, 한쪽이 길거나 이래지면은 이게 보기 싫어져요. 그러니까 여긴 지퍼가 두꺼워 갖고 살살 이렇게 달래가면서 미싱이 넘어가야 돼요. 지금 이제 고기만 지나가면은 뭐 그렇게 크게 이 중간중간에 길이를 대봐야지. 또 2세, 이즈가 들어가도 골고루 들어가야지 이 한 군데 확 들어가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이제 이걸 항상 이렇게 하면서 길이를 대면서 하셔야 돼. 중간중간 확인하시면서. 예, 이렇게. 이렇게 해서 쭉 내려박으시면 되겠지.
여기는 이제 지퍼를 양쪽으로 박아놨으면 뒤집을 데가 없을 때는 소매 그 안소매에서 조금 이렇게 오픈해서 글리 뒤집으면 돼요. 원래 이렇게 이제 뒤집으면 되는 거야. 이게 대부분 저 밑에 지금 스테치 때리는데 거기 안에서 거기 맨 마지막에 지퍼를 달고 거기를 마지막 처리를 했는데, 그럼 지금 이거는 다 돼 있는 거니까 아까 소매에서 소매로 뒤집으면 돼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마지막에 이렇게 처리해 주면은, 예, 입쪽도 마찬가지로 뭐 넓이를 이제 잘 똑같이 박아야 예쁘겠죠, 그것도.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그 밖에 스테치도 이렇게. 그 전에 저는 그냥 보통 노루발, 그 좁은 노루발을 썼는데, 여기도 이렇게 보니까 지금 이걸 쓰니까 더 편하네. 이쪽 노루발을 쓰니까 더 편하게 박을 수 있겠네요. 네, 입쪽도 이제 이렇게 딱.
저 밑이나 겉이나 이렇게 당겨서, 이런 데도 끝에도 이렇게 너무 많이 나왔다든가 그러면은 이렇게 조정을 해가면서 스테치를 살짝 올려 박으면 좋아요. 그리고 이 두꺼운 데는 이 손으로 살살 돌려가면서 해도 돼요. 네, 그래서 이제 마지막에 스테치를 다 때리고 그러면은 이 소매 아까 뜯은 데 거기를 이제 이렇게 밖으로 마무리해 주시는 거예요.